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대인의 서기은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혼의 재산분할과 관련해서 상대방의 재산을 찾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송을 시작하려고 할 때 단순히 이혼만 청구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개 위자료, 재산분할, 자녀 양육권, 친권의 결정에 따른 양육비 청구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것은 모두 상대방의 재산 상태와 정도에 따라 당사자의 청구액과 법원의 인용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알 수 없는 재산을 찾아내기 위하여 법률에 규정된 방법은 재산 명시 신청과 재산 조회 신청입니다. 우선 재산 명시 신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사소송법 제48조의 2 제1항에는 가정법원은 부양료 및 미성년자인 자녀의 양육비 청구 사건을 위하여 특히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직권으로 또는 당사자의 신청에 의하여 당사자에게 재산 상태를 구체적으로 밝힌 재산 목록을 제출하도록 명할 수 있다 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법원이 재산 명시 명령을 내린 경우 상대방은 현재 자신의 재산 상태를 목록으로 작성하여 법원에 제출하게 됩니다. 만약 재산 명시 명령을 받은 상대방이 재산 목록을 제출하지 않는 경우에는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당사자는 상대방이 제출한 재산 목록을 확인하게 되는데 누락된 재산이 있다거나 혼인 파탄 시점의 재산 가액을 확정하기 위하여 금융거래 정보 제출 명령 신청 등을 법원에 추가로 제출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재산조회 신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가사소송법 제48조의 3 제1항에는 가정법원은 제48조의 2의 재산 명시 절차에 따라 제출된 재산 목록만으로 재산분할, 부양료 및 미성년자인 자녀의 양육비 청구 사건의 해결이 곤란하다고 인정할 경우에 직권으로 또는 당사자의 신청에 의하여 당사자 명의의 재산에 관하여 조회할 수 있다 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재산조회를 신청하는 당사자는 상대방의 재산을 조회할 공공기관, 금융기관, 단체 등을 선택하고 그 비용을 법원에 납부하면 됩니다. 위와 같은 방법으로 찾아낸 상대방의 재산에 대하여 가압류나 가처분 등의 보전 조치를 취한다면 판결 확정 후 수월하게 강제집행을 할 수 있습니다.